달라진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에 작년 9월 1일 이전까지는 사실은 이 그림이 작년 12월 달 그리고 올해 1월 달 초에 학교로 공문이 나가고 안내되었던 사안 처리 절차는 학교 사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희가 가지고 어떤 증거를 수집하는 데는 한계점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 이때 물론 책에서 학교에서는 전담기구를 열고 전담기구에서 4대 객관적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여 학교에 제출합니다. 그러면은 그 내용이 어떤 것인가 알 수 있게, 즉 1학년 일반 교실에는 들어가는 기간을 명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전담기구 뭐 심의가 있는지, 그리고 뭐 또 가정환경상 뭐 보호자를 언급할 때 피해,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보호자 혹은 보호자와 전화통화, 그리고 교육지원청의 사안 접수 보고서를 48시간 이내 보고. 다시 좀 전에 말씀드린 걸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사안이 접수가 되면은 학교에서는 언더라인 쳐 있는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전담조사관이 개인 번호로 했을 때 추후에 또
아마 학교에 따라서는 제가 안동의 그 아파트 중심 자체가 잘 어찌 보면 너무 과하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지만 실제로 전쟁 이상으로 우리가 선정이 되어서 많은 학교에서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런 노하우들이 올해 좀 도움될 것 같고요. 올해도 좀 많이 신청을 대비해서 인력을 확보를 많이 했다가 반납을 일부 했었는데 조금 남겨둔 것 또 추가 신청한 것 해서 일학했을 텐데 그 수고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북쪽에 이렇게 회의하는 건 거의 오랜만이죠. 잘 없는 그런 경우인데 이렇게 사기 권역별로 다 살아본 경험이 있는데 이 북쪽에 지금 한 7, 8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과도기적인 현상들이 나타납니다.